네, 대한항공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 드리는 강수정입니다. 자, 이 대한항공 앞으로의 주가 방향 여러분들 궁금하실 텐데요. 자, 이번이 기회입니다. 그래서 좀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 이제 오늘 이 대한항공 주가 방향에 대해서 제가 깔끔하게 설명드릴게요. 본격적인 시청 전에 아래 좋아요 한 번씩만 바로 부탁드립니다. 자, 이 대한항공 주가가 현재 이제 하락세를 좀보이고 있는데 여러 제 지표를 통해서 곧 반등할 가능성이 높아요. 어 그래서 지금 이제 보시면 상승 초입 구간이라고 저는 이제 보고 있는 이제 몇몇 신호들이 있는데 지금 일봉 차들을 보시면 최근에 단기적으로 조정이 좀 나왔습니다. 횡보와 조정이 좀 나왔는데 주가가 일정 구간에서 바닥을 다지고 다시 반등 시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특히나 중요한 건 저점이 다시 한번 높아지려는 이런 움직임이 있을 때 세력 화살표가 함께 떠주는 상황인데, 그리고 나서 이단 캔들이 계속 이어졌어요. 캔들이 짧은 이 봉들이 이어졌는데, 이게 에너지 응축 과정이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돼요. 그러면서 이 에너지를 모아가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매수세가 서서히 붙으면서 상승 에너지가 쌓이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봉에서만 보더라도 이제 곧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보여지고요. 주봉 차트로 보면 이큰 상승 이후에 건강한 조정이 좀 이어졌는데 이 과정에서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세력이 이탈하지 않고 버티는 모습이 나타나요. 지금 주봉 차트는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고 눌림목 구간을 맞는 중이다. 이 패턴은 오히려 상승을 위한 에너지 축적 과정이라고 볼수 있어요. 즉, 주봉에서 보이는 흐름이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다시 날아오르기 위한 힘을 모으는 구간이다라는 게 주봉에서조차도 보여진다라는 거죠. 월봉에서도 보면 지금 더큰 그림들이 좀잘 보일 텐데 중장기적으로 이미 상승 추세 안에 있는 이제 종목이에요 이 대한항공은 그래서 이번이 조정은 월봉에서 보면 단순한 숨 고르기다 그래서 2십일선 부근에서 지지를 강하게 받아주고 있고 장기 투자자 입장에선 이 자리가 매수 기회로 해석이 됩니다. 결국에 월봉이 말해주는 건 단기 흔들림에 신경 쓸게 아니라 앞으로 더큰 상승이 온다라는 거에 신경을 쓰셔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매도 압력을 세력들이 잘 컨트롤한 덕분에 이러한 세력성 패턴 안에서 큰 흐름이 나와줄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는데 지금 이 대한항공 이 가격대가 이제 2만3천 원대인 종목인데요. 저는 쭉쭉쭉쭉 상승을 해서요 4만원그 이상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라고. 보고 있어요. 세력 이슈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목표가인데요. 자 그렇다면 이게 뭘지 궁금하실 겁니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잠시 뒤에 자세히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요, 수익이 잘리신 분들도 꽤 계실 거고요. 자, 이때야말로 여러분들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다 하더라도 이거를 충분히 상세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내셔야 돼요. 제가 이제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하기 때문에 감이 좋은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요, 저는요, 저를 꾸준히 지켜봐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은 모든 걸 계산하에 이 수식 지표화에 매매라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먼저 설명 드리고 이어서 이 세력 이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여러분들이 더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매매를 할때 가장 중요한 게뭔줄 아시나요 바로 세력입니다 세력 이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수 있는 세력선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 요 여러분들 지금 분홍색깔 선이 보일 겁니다. 제가 조금 더잘 보이게 이렇게 형광펜으로 칠해 둘게요. 이게 바로 세력선이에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선 지표인데요. 매수와 매도 세력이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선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밥 먹고 하는 게 이거 차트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이 언제 또 얼마나 들어왔는지 맨날 모니터 보면서 이제 모니터 앞에서 주식을 한 옥가라도 잘 사고 또한 옥가라도 잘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요. 지금 보시는 이 세력선도요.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 준 세력선이기도 해요. 제가 사실 이 세력선을 찾기까지 거의 진짜 10년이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 주식을 시작할 때 300만 원 가지고 시작했어요. 이걸로 이제는 수익 내고 또 생활도 하고 이제 전부 다 이걸로 이제 먹고 사는 거죠. 그래서 사실 제가 지금 이렇게 수익을 낼수 있는 이유는 안주하지 않고 계속 시험 보면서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고요. 또 하나를 팔더라도 잘 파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지표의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선을 중심으로 이제 시장의 흐름을 좀 해석하고 또매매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이 종목은요 이제 한국 PIM이라는 이제 종목인데 이 지금 보시면은 화살표가 보이실 거예요 화살표 이 화살표도 제가 수식을 걸어둔 화살표입니다 화살표 발생하면서 제가 어이 화살표는 어, 슬슬슬슬 세력이 매집하겠다라는 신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빵하고 터져줬어요 그래서 아 슬슬 움직이겠다라는 거구나 그래서 화살표가 뜨고 이렇게 세력 매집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세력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조금 개미 털기가 빨리 진행이 되긴 했습니다. 개미를 이렇게 슬슬 슬슬 또 털고 나서 화살표가 또한번빵 하고 터져 줬어요. 어때요? 자, 지금 화살표 빵하고 터지면서 이날 도 수익권이었죠. 그리고 화살표 또뜬날또 수익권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쭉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자, 오늘 이 한국 PIM 같은 경우에 우리 구독자님들 저에게 문자 남기신 분들 한해서 제가 여러분들 답장도 해드렸었죠. 문자를 또 보내드렸습니다. 8시 32분에 지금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한국 PIM 사셔라. 이제 매수 알림 드렸고요. 어, 이때는 매도 알림 제가 드렸던 건데 이게 10시 42분쯤 으로 어, 기억을 해요. 10시 40분쯤인데 확인해 보니까 10시 42분쯤 되더라고요. 이때 이제 빼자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고, 이때 이제 여러분들 매수하신 분들 그리고 이제 제가 장 전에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 딱장 시작하고 매수하시고 이때 10시 40분쯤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제 알림 신호에 따라서 하셨다면 오늘 수익이 어떻게 됐는지를 한번 보자고요. 자, 지금 보시면요, 한국 PIM 이렇게. 장 시작했을 때 사셔서 10시 40분경 여러분들에게 매도 알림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거의 이 수익이요. 13에서 15% 정도의 수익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화살표와 세력선만으로 이렇게 상당 물량 매집이, 이제 세력의 매집이 시작됐다라는 것을 알고, 어, 이 자리가 정말, 어, 그냥 자리가 아니구나. 단순한 자리가 아니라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겠다라는 것을 제가 알아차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에게 알림 신호를 드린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화살표와 세력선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 놓기 때문에 정말 많은 시행착오 끝에 제가 제일 많은 수익을 안겨 준이 수식을 걸어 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굉장히 많이 수익이 지금 마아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지금 비트로시스 오늘 좀가잘간 그런 종목이죠. 자, 아, 비추르시스 역시도 한번 보면요. 오늘 상당히 지금 유의미하게 이렇게 좀 자리가 또좀 떠졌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세력이 상당히 좀 특이한 움직임을 좀 움직여줬던 그런 세력이었어요. 그래서 저는요, 이때부터 또 화살표가 뜨고, 아, 비추르시스 조만간 빵하고 터져주겠구나. 왜냐면 세력이 매집을 시작을 했으니까. 그렇지만 바로 올리지 않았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관망을 하다가요. 아, 오늘 또 뜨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또 심상치 않다. 이렇게 또 또한번 뜨고, 이 당일에 또 화살표가 같이 떠준다는 건 상한가 가능성도 있겠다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에게 이 비트로시스 역시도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비추르시스 8시 오늘 47분에 여러분들 매수 신호 드리겠다. 이제 오늘 화살표 뜨고 세력 매집이 엄청난다. 라고 연락을 드렸었고 어, 사은가 이제 가자마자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 9시 거의 조금 넘기자마자 사은가를 갔기 때문에 이제 바로 그냥 여러분들 잘 파시기만 하면 된다. 라고 신호를 역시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비추르시스 화살표 뜨고 나서 세력들 모아가기 시작한 거고 지금 세력선이 아주 수직으로 빵하고 떠줬죠. 수직으로 이게 솟았잖아요 지금 이거 솟으면서 지금 어때요? 빵하고 떠줬죠. 또 그래서 이렇게 세력선 올라갈 때 종목이 터져줬다. 그래서 오늘 상가 간 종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요 이런 종목을 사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종목을 앞으로 터질만한 이비트르시스 같은 종목을 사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비트르시스처럼 터질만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선으로 세력의 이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 이거를 차트에 녹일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게 차트가 터진다라는 것을 제가 여러 번의 수식을 걸어보면서 시행착오 끝에 알게 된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식 걸어두고서 몇 번을 테스트를 해봤어요. 다 맞아요, 지금. 그래서 얼마 전에도 유진 로봇이랑 또 서울 전자통신 수익을 냈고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문자 남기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여러분들 그 유진 로봇도 그렇고 서울 전자통신도 그렇고 25% 이상씩은 거의 여러분들 제 알림신호만 딱 보고 딱들어가 가셨다면 충분히 수익을 내셨죠. 익자라고 또 다들 나오셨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300가지 정도의 이 매매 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되어 있어요. 이게 과장이 아니라 사실 한 가지 한 가지 이 기법이 정리되다 보니까 변형이 나오면 300가지까지 늘어나게 됐고요. 그게 바로 이 수식을 걸어둘 수 있는 저의 어떤 기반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매도 타점으로 좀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이고, 어, 저는 어떻게 이렇게 여러 가지 좀 매매법으로 좀 이제 차트를 보고, 또 여러 가지 시황을 보면서 매일마다 매수와 매도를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또 매도한 곳, 제가 사고 파는 곳 궁금하다 하시면요, 여러분들 잘 사서. 어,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노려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한옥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죠. 어, 저는 이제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또 증명을 하고 있는데요. 타점이라는 거는 한옥가라도 비싸게 팔려면 또 빠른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아무리 뭐 완벽하게 예측하고 뭐 수식을 걸어두고 뭐 하고 해도 저만 수익 내고 있어요. 왜냐면 이 영상이 올라가면요. 이미 다 지난 거예요. 왜냐면 영상을 만들 그리고 올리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 번호를 이렇게 오픈을 한 겁니다. 01075858354. 제 번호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딱두 글자 남겨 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다신 분들 문자 남기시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팔 때 같이 신호를 드릴 거예요. 방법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래서 꼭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받아 보셔서 여러분들이 한옥가라도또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이제 최대한 이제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받아 보시길 바라고요. 자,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해야겠죠. 그래서 끝까지 영상또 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저만의 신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이 대한항공 상황이 단순한 흐름이 아닙니다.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지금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된 상황이고 세력들이 다시금 이 주가를 들어올리기 위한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한마디로 세력들이 한번더 올려서 크게 먹겠다라는 건데요. 이제 종합을 해서 말씀드리자면 일봉은 단기 반등 직전 신호다라는 거, 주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눌림목에서 에너지를 모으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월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장기 상승 추세 속에서 건강한 조정을 보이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즉, 대한항공 주가는 지금 상승 출발선에 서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분명하게 말씀 좀 드릴 수 있는 건, 이 대한항공 곧 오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일봉은 지금 이제 눌림이 이제 곧 끝나가고 있는 상황이고 조정이, 월 주봉은 상승 추세선이 살아있고 건강한 조정 구간, 장기적으로는 여전히 상승 여력 충분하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결론은 간단합니다. 조정을 받았지만 곧 다시 오른다라고요. 그래서 일봉 주봉 월봉 차트 종합해 봤을 때 현재 주가가 하락 중이지만 바닥을 다지고 있는 상황이고 곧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 특히나 거래량 감소와 RSI 지표의 과매도 구간 진입에서 등 신호를 좀 해석할 수 있고요. 결과적으로 이 여러 지표를 통해서 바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장기적인 관점에서도 긍정적으로 좀 전망할 수 있겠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짧은 시야로 보시면 이런 세력 움직임 절대로 잡으실 수 없고요. 세력이 들어올릴 때 우리 한옥가라도 같이 비싸게 팔아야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도움 드릴게요. 저희 레드주식 t v 채널에 구독, 좋아요 눌러 주시고, 위에 제 전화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기시면, 우리 구독자님이구나라는 걸 알고, 세력이 들어올릴 때 타점을 짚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이 대한항공, 세력의 전략적 매집 이후 추세 돌파 시에 이제 도, 본격적인 상승 흐름 나올 걸로 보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기회예요. 그래서 우리 기회 한옥가라도 비싸게 빨아야겠죠. 제가 언제 매도하는지, 이제 대한항공 제가 문자를 알림 신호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아래 좋아요 바로 한 번씩 바로 부탁드리고요. 어, 구독해주시고 저랑 소통하시면서 끝까지 종목 정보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 구독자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저도 전업을 뛰고 있어서 제가 직접 매매를 매일마다 하고 있고요. 제가 계속해서 이제 매매하면서 좋은 방향 잡아드릴게요. 그래서 대한항공 이제 단기 고점 목표가도 좀 말씀드리자. 이제고 지금 2 2 0 0원대인 종목인데 23,500원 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항공사잖아요. 최근에 이제 굵직한 소식들이 좀몇 가지 있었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이 프리미엄석 도입에 대한 이슈입니다. 3천억 원을 최근에 이제 어입을 하면서 대규모 투자를 좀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보잉 항공기에 대한 대규모 주문도 또 있었어요. 총 250억 달러 규모의 계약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제 최근에 또뭐 브랜드 가치에 대한 이제 이 평가 조사에 따라서도 글로벌 항공 브랜드 17위로 좀 노약을 하는 등의 이제 호재거리들이 있었는데, 그리고 또 항공 업종의 회복과 구조적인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같이 맞물리면서. 지금 다시 여러분들이 이 에너지를 모아가는 과정 가운데서 바닥을 다지고 상승을 하면 여러분들 여기서 수익 실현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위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목할 시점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 앞서 제가 여러 가지 굵직한 호재들을 말씀드렸는데 그만큼 이제 관련 뉴스성 호재가 상당히 중요한 종목이에요. 관련 뉴스에 따라서 이 몇십 퍼센트씩의 이 가격 변동이 일어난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대한항공 관계자에게 앞으로 나올 이 이 대한항공만의 개별적인 세력 이슈에 대해서 받아왔고요. 제 정보랑 인맥을 총동원해서 이 대한항공 세력들의 목적과 의도를 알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정보 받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여러분들이 자금 규모가 상당히 커요. 그래서 개별적인 세력 이슈다라는 것도 중요한 부분이고요. 이 개별 이슈로 다시금 대한항공 주가를 들어올릴 거예요. 우리는 두 번째 상승에서 다시 수익을 낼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수익이 잘리신 분들 제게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 주셔야 됩니다. 이제 지금 세력들한테 다시는 속으시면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주가 올라갈 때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요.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털어 버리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이 주가를 올릴 때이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가 나는 건지 그걸 알면 되고요. 그리고 이후에 세력 의 매도 이 매도 시나리오가 차트적으로 어떻게 풀어 나갈지 미리 예측할 줄 안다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개미 털기에서 당하지 않고 같이 들어갔다가 세력과 같이 들어갔다가 같이 먹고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수식을 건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로 이제 차트를 풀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개별적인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하니까 이 구간이 이 교차점에 교차듯이 수익구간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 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앞서 뉴스 뉴스를 이용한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어 그러면 이전에 나왔던 이 굵직굵직한 뉴스들 신경 쓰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미 그런 뉴스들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차트적으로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는 효력 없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필요한 뉴스는 뭐냐? 앞으로 새로 나올 이 굵직굵직했던 뉴스였든 아니든 어, 새로 나올 이 새로 변이돼서 새로 나올 이 뉴스 중에서 가장 강하게 갈만한 뉴스를 세력들이 이용해서 다시 들어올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해당 이슈가 발표나면요, 사항가에 사항가 저는 최소 두번 이상 갈 걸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남는 돈이라도 살리겠다 싶으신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제가 뭐, 이거, 이 종목을 살아마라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이 뉴스가 나고 나서, 뉴스가 딱 발표가 났을 때, 이거를, 아, 어 그때 미리 알았더라면 하시고 후회하실까봐, 제가 미리 이 뉴스를 접하고, 바로 타점을 잡자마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여러분들이 피같이 번 돈을 이 특정 세력들이 가져간다는 게 너무 열받더라고요. 짜증나기도 하고. 그래서 피해자가 계속 나오는 게 너무 보기가 안 좋습니다. 제 옛날 생각도 나고요. 그래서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요. 여러분들이 내용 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영상만 꾸준히만 챙겨만 봐주셔도 전 그걸로 충분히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저에게 이제 문자를 늘 받아보시고 제 구독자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지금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를 받아보시고 꼭 검증을 해보시라고 추천드려요. 제가 이 해당 정보를 굉장히 어렵게 구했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사실 제가 유튜브에도 이걸 그냥 올려버렸어요. 그런데 제 구독자님들이 보시겠거니 하고 올렸는데 이걸 유료화해서 팔아버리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허무해서 이제는 제 번호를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01075858354로 여러분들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어, 문자 남기신 분을 한해서 우리 구독자에게 거니 생각하고 함께 이 정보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저희 이제 이 레드주식 TV 채널은요 제가 기존 채널에서 이제 이전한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 거의 이제 빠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분 넘게 구독을 해주셨어요. 이제 이천분에 달해가는데 여러분들 지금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 이천분에 한 분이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빠르게 이제 여러분들 구독해 주신 만큼 너무나 감사해서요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계속해서 기쁜 마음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하죠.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좋아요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구독 한 번씩 눌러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 번호로 문자 한통 남겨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 남겨 놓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이제 보내 드릴 거고 정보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 정보 받고 좀 급하게 또 타전도 잡고 하느라고 빠르게 조금 영상을 만들어서 좀 올렸습니다. 그래서 두서없이 말했을 수는 있는데요. 연락 주시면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서 만든 제 세력선과 그리고 세력 화살표 그리고 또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세력 이슈, 제 세력 시나리오죠. 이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해서 제가 이 수익 구간이 딱 교차 듯이 교차한 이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제 한옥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타점을 공유드릴 거고요. 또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수익 나아줄 종목을 또 매일마다 선정해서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것 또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한통 남기셔서 그렇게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대한항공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이제 곧 4만 5천 원대 간다라고 말씀드렸고, 세력 이슈로 차트 프리에서상가에사가 먹고 4만 5천 원, 그 이상 목표가 이제 잡을수 있겠고요. 단기고점 목표가로는 2만 3천 원대 이제 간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 부분 걱정 마시고 문자 한통 남겨주세요. 저 채널 구독 후에 위에 제 전화번호 010-7585-8454로 문자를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님이구나라고 생각하고 무료로 모두 전달해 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전 다음 이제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